이사 계획이 있으신가요? 전세 구하고 계신가요? 아님 사정이 있어 일단 임대를 놓으셔야 하나요? 입주 전이라고 기다리고 계시진 않나요? 안 됩니다. 지금부터 움직이셔야 합니다. 지금 발빠른 분들은 이미 움직이고 있으니까요. 안녕하세요. 나이스민스타입니다. 오늘은 오는 칠월 이천육십삼 세대 대단지 아파트 입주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해당 단지는 경기도 화성시 신동에 위치한 동탄 파크릭스입니다. 최근 입주와 사전점검을 앞두고 물건을 내놓는 분들, 전월세를 찾는 분들의 연락이 몰리고 있습니다. 지금 임대 놓으실 분이나 임대 구하실 분들은 미리 접수해주세요. 미리 시세 체크하시고 다른 분들보다 좋은 조건에 계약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십오 년 칠월 입주를 시작하는 동탄 파크릭스 아파트에 대해서 알아보고 실제 마무리돼가는 아파트 현장도 다녀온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영상 후반에는 워낙 대단지의 아파트다 보니까 단지나 상가에 관심 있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해당 내용도 다뤄보려고 하니 관심 있는 분들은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오늘 영상은 파크릭스를 소유하고 있으면서 임대를 희망하는 분들이나 팔월에서 시월 사이 이사 계획이 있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영상입니다. 오늘 영상 주제가 마음에 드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동탄 파크릭스는 총 이천육십삼 세대 규모의 초대형 단지로 현대건설, 계룡, 동부, 대보건설 네 개사가 시공한 브랜드 복합단지입니다. 위치는 경기도 화성시 신동 동탄 이신도시의 마지막 대규모 입주지역인 신주거문화타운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지역은 자연과 함께 쾌적한 지역으로 현재 주변에 학교, 공원과 같은 기반시설이 하나하나 갖춰지고 있는 지역입니다. 이 단지는 총 네 개 블럭이 하나의 단지로 형성된 곳인데요. 지도를 보면서 각 단지별 위치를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위쪽에 있는 단지부터 말씀드릴게요. 에이 오십일 다시 일 블럭 삼백십 세대, 에이 오십일 다시 이 블럭 사백십사 세대, 에이 오십이 블럭 육백칠십구 세대, 에이 오십오 블럭 육백육십 세대입니다. 총 이천육십삼 세대의 대단지로 입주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각 단지별로 특성에 맞는 독립적인 커뮤니티 시설을 함께 상가까지 잘 갖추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화면을 보면서 현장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단지로 들어서면 현재 공사 중인 화성 바른초등학교가 보입니다. 해당 초등학교는 올해 구월 개교 예정이며 주변에는 동탄 팔 중학교가 이십육 년 삼월, 동탄 십일 고등학교가 이십칠 년 삼월에 개교를 앞두고 있습니다. 파크릭스로 이사를 계획 중인 분들 중 자녀를 둔 가정이 있다면 아주 좋은 소식이겠네요. 해당 단지를 둘러보니 이십오 년 칠월 입주를 앞두고 있어서 그런지 어느 정도 공사가 마무리되어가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멋스러운 문주가 눈에 띄었었습니다.
파크릭스는 오는 오월 십육일, 십칠일, 십팔일로 사전점검 일정이 잡혔는데요. 미리 날짜 확인하시고 일정 비워놓으시길 바랍니다. 만약 사전점검에 익숙치 않은 분들 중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총 세 분에 한해 민스타가 함께 도와드리겠습니다. 해당 사전점검 일정은 변경될 수 있다고 하니 만약 변경된다면 고정 댓글에 제 블로그를 통해서 정보를 업데이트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중요한 전월세 시세를 한번 예상해 볼게요. 아참, 전월세 시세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 내용 중에 해당 아파트 전매, 매매 물건 있나요? 전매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해당 아파트는 거주 의무기간이 있어서 현재는 매매가 안 되는 단지입니다. 다시 설명을 이어가면 동탄 파크릭스는 전용 칠사, 팔사, 구칠, 백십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타입별로 예상되는 시세는 다음과 같습니다. 참고로 해당 시세는 현재 가까운 주변 아파트 전세 시세를 바탕으로 참고했습니다. 추후 입주 시점이 되면 시세는 조금 변경될 수도 있습니다. 먼저 전용 칠사 타입은 전세 삼억 이천에서 삼억 사천만원, 전용 팔사 타입은 전세 삼억 오천에서 삼억 팔천만원, 전용 구칠 타입은 전세 삼억 구천에서 사억 이천만원, 전세 백십 타입은 전세 사억 삼천에서 사억 오천만원 정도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같은 시기 같은 지역의 에이 백육 블럭 아테라 파밀리에 에이 백칠 블럭 순마대시앙 천이백오십육 세대가 이십오 년 팔월 말 입주 예정이니까 임대를 내놓는 분들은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제 해당 아파트 단지 내 상가에 대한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각 블럭별로 단지 내 상가가 있으며 오는 유월에서 칠월 사이 분양할 예정입니다. 아직 정확한 날짜가 나오진 않았지만 나오게 된다면 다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파크릭스 단지 내 상가 분양 및 임대에 관심 있는 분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나 나이스민스타에게 연락주세요. 해당 단지 내 상가는 총 서른세 개 호실로 되어 있고 전체 일 층에 배치되어 있는 스트리트형 상가입니다. 간단히 분양 방식을 안내해드리면 만 십구 세 이상 대한민국 국적을 가진 개인 또는 법인이 신청할 수 있고 최고가 경쟁 입찰 방식입니다. 아직 정확한 공급 정보가 나오지 않아 추후 나오는 대로 다시 안내해드릴게요. 네, 오늘은 올해 칠월 입주를 앞두고 있는 동탄 신주거문화타운의 파크릭스 아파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근처 팔월 입주 예정인 단지 에이 백육 블럭 아테라 파밀리에와 에이 백칠 블럭 순마대시앙 아파트 입주 소식과 현장 정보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영상 다뤄주세요, 뭐뭐가 궁금합니다 와 같은 컨텐츠 추천도 받고 있고요. 비즈니스 관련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비밀 댓글에 남겨주시거나 나이스민스타에게 연락주세요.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나이스민스타였습니다.